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구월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두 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이일 때 두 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사실상 끝나는 문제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일단 두 점에서 만나는 게 언젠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 그럼 대수적으로 얘의 해가 두 개라는 걸 생각하는 건 사실 절대값 x도 마음에 안 들고 k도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조금 빡센 것 같거든? 기하로 접근하는 게 더 우선순위가 되지 않을까? 그럼 항상 하는 얘기가 여러 개를 동시에 할래? 당연히 어려우면 하나씩 하는 게 좋지 않겠니? 뭐부터 할 거야 하면 확실하게 아는 거부터 하면 좋겠다. 그러면 쟤는 그래프 그리려면 증감조사 해야 되니까 당연히 미분해야겠지? 그냥 무지성으로 미분하는 게 아니라 목적이 증감조사에서 개형 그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거잖아? 나중에 미적에서 초월함수가 나와도 미분하는 이유는 똑같다. 형태가 아무리 복잡해져도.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냐? 너넨 증감표 작성해라. 근데 나한텐 강요하지 마. 증감표 알겠지? 너네는 해야 돼. 알겠지? 증감표 꼭 작성하도록 해. 자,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런 느낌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일, 일 될 거고 여기는 몇 되겠냐? 삼분의 일, 이거 계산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하는데 이십칠분의 일 플러스 삼 빼기 구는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오라고 써줘야겠네. 일단 뭐 꼬라지 보니까 별 쓸 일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알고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썼어. 그리고 얘는 어디 지나냐 하면 영, 영을 지나는 애다. 이거 왜 그렸어? 얘가 어디가 기준이니까 영, 케이가 기준이어서 쟤를 한번 써줬어. 그럼 쟤는 어떤 애야? 얘 약간 꼭지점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영, 케이고 좌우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와 사인 반직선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어떤 식의 그래프가 나오겠니? 약간 약간 조금 완만하게 그려볼게. 내가 원하는 상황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오, 야야야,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자, 뭐 대략 요런 느낌으로 한번 그래프를 생각을 해볼게. 그럼 만난 점이 두 점이래. 자, 여기 밑에서 내려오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교점이 하나겠지. 맞지? 그럼 교점이 위로 올라가다 보면 언제 처음으로 두 개가 될 것 같아 하면 여기 접할 때 두 개가 되겠네?
됐니? 그럼 접하는 경우는 언제야 라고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미분계수가 사가 될 때 접할 거 아니야. 그럼 접하는 점을 찾기 위해서 이런 경우를 생각하면 되겠지? 이거니까 어떻게 돼? 계수의 총합이 영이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가 몇이야? 일, 저기다 여기다 집어넣으면 일 되겠지? 그러면 얘가 일 일 지나야 되니까 k의 값이 마이너스 삼일 때라는 걸 알 수 있다. 자, 일단 여긴 두 점에서 지날 때야. 근데 다른 경우가 더 있을 수도 있는지 봐야 되잖아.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 버리면 어때? 교점이 세 개 되겠지? 쭉쭉쭉쭉쭉쭉 올라와도 교점이 계속 세 개 될 것 같거든? 그러면 여기 위에서 하나 더 만날 테니까 교점이 세 개잖아. 그럼 언제까지 세 개야? 그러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하다가 언제? 이게 약간 쟁점 사항이 있을 텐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게 언젠지는 봐줘야 돼. 그지? 사실 여기 요렇게 했을 때 만약에 여기에 미분계수가 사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작아버리면 이때도 사실 두 점에서 만나는 거기는 하거든? 맞아, 아니야? 맞지? 그러면 조심해야 된다고. 근데 뭐 때문에? k가 영보다 작대. 그러니까 저기까지는 올라오면 안 되겠지? 만약에 저런 조건이 없었다면 밑에서 올라오다 하나 찾았다고 좋다고 끝내면 안 되고, 아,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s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생각은 당연히 해봐야 된다. 그리고 실제로 영에서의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로 절대값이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보다 작았기 때문에 실제로 두 점에서만 만나게 될, 될 거라고. 그래서 k 조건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었으면 영일 때가 답이 될 거다. 그러니까 그 조심해야 돼. 알겠어? 근데 어쨌든 요것 때문에 언제만 답이 된다는 거 알았어? 요 때만 답이 된다는 걸 알았다. 그럼 뭐 해줘야 되냐? 이 부분의 넓이가 s니까 뭐 해줘야 되겠어? 당연히 이때 교점 찾아줘야겠지? 그럼 그때의 교점은 어떻게 찾아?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랑 이때는 마이너스 사엑스 마이너스 삼이랑 풀어줘야겠지? 왜? k가 마이너스 삼이었으니까. 그러면 사실상 끝났잖아. 이렇게 되나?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이거니까 조립제법 하는 거보다 공통 부분 묻는 게 더 빠른 것 같은데? 그러면 이때는 뭐라는 거 알았어? 어, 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상하잖아. <laughs> 마이너스 일 콤마 일에서 만나야 되는데 그래프가 이상하게 그려졌네? 근데 어쨌든 이게 뭐만 하는 건지는 알겠지? 양쪽이 대칭이어야 되는데 이게 내가 사람 손으로 그리다 보니 그래프가 정확하게 그려지지 않아서 그런 거지, 뭐 문제 풀 때는 이게 전혀 사실 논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건 아니니까 넘어갈게. 요, 요 부분 넓이 구하는 거겠지? 그럼 저 부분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뭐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dx 되겠네. 이제 쓸데없는 거 지울게. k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만 남기면 사실상 나머지는 이제 전부 다 쓸모가 없어진 거나 마찬가지거든. 그 얘의 값은 어떻게 계산할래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나라면 기함수에 해당하는 부분은 쳐다보지도 않고 날릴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냐? 마이너스 삼은 뺐으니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 맞아, 아니야? 그러면 얘는 누가 봐도 우함수인데? 안 그래? 그러면 얘도 우함수, 얘도 우함수, 얘도 우함수니까 더해봤자 우함수 되지 않겠니? 영에서 일까지 x제곱이고, 원래는 얘의 부호에 따라서 경우를 나눴어야겠지만 영에서 일까지니까 그냥 이제 이렇게 풀면 되지 않을까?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니? 여기 등호같이 보이는 거 뺄게. <clears throat> 그러면 삼분의 이 빼기, 이거 암산, 암산해도 되나? 사 플러스 육 이렇게 될 테니까 삼분의 팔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여기다가 뭘 곱했으니까 삼십을 곱했으니까 답이 팔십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 됐니? 이 적분 구간을 본 순간 이게 무식하게 일일이 다 계산하는 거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다. 대칭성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계산을 간단히 하는 게 더 좋은 풀이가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구모의 이십 번 문제 풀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 <clears throat>